힐링 영상이에요. 나주 하면은 뭐가 생각이 나요?
나주 곰탕.
아, <laughs> 나주 곰탕.
먹는 걸 좋아하거든.
아, 그래, 맞아. <laughs> 또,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나주 영산강, 영산포구.
아, 영산포구.
어.
어, 또,
또 저기 홍어, 나주 홍어.
홍어. 영산포에 가야 홍어 먹는 거잖아.
그렇지.
아, 역시, 어, 홍어 축제도.
그 홍어 축제도 있어. 다음에는 홍어 축제 가야지.
어, 역시, 먹는 거, 금강산도 식후경. 어, 그러면, 식후경. 뭐가 생각이 나요?
아, 자기가 그, 그 얘기하니까
전방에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음,
옛날 생각이 나네.
뭐?
금강산도 식후경이잖아.
어.
식구경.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진짜. 아, 농담하지 말고.
식구경이래, 식구경.
진짜?
어, 밥 먹고 구경한다 그래갖고 식구경.
누가? 아, 그것도 말 되네.
말 되지.
그럼 틀린다고 할 수 없어.
어.
어,
그게 더 이해하기가 쉬워.
잠시 후
그러네.
베트남 학생한테 그렇게 가르쳐주면 금방 이해해.
우회전입니다.
그러네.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에.
에?
안내를 종료합니다.
목적지야. 벌써 다 왔어.
어? 여기야?
어, 안내를 종료한대.
에? 아, 뭐야? 아,
도, 어, 어, 여기 뭐 있다.
그거 어디다, 어디다 대야 돼?
어? 신숙주. 문충공 보한제.
아, 뭐 잘 비지도 않게. 이거는 거기에 있는 내용이구나. 어, 현수마, 이거 가져와, 가져봐.
보여?
아. 자, 여기가 신숙주 생가터. 신숙주 생가터. 자, 여기. 신숙주 생가터. 신숙주 선생 생가. 자, 이렇게.
공부 잘하게 생겼다. 근데 약간 무서워.
아유, 천재야, 천재.
음,
현수만은 저 연예인으로 나가는 거는 좀 늦었나, 이제 나이 때문에?
왜?
카메라를 껐다가 딱 키는, 키면서 자기를
응, 응, 응.
많이 봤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뭐 키자마자 연예인 되더라고.
그래.
그래갖고 내가 저기 주연으로 해줄게.
응, 응,
신숙주 하면 떠오르는 게 뭔가?
응, 응.
어? 그 현수만은 신숙주 하면 떠오르는 게 뭐야?
신숙주 하면은 떠오르는 거가 숙주나물이다.
어. 아, 그래. 그러면 자, 손가락 펴봐.
그런데 어, 어떻게?
손가락 펴. 자, 떠오르는 거. 자, 첫째, 숙주나물.
숙주나물? 어.
둘째, 변절자.
음.
셋째, 천재.
음. 음.
또 떠오르는 것도 뭐야?
그리고 국어책에서 많이 봤는데,
아, 훈민정음?
음, 그러니까 시, 어, 신숙주의, 그러니까 신숙주 그러면은 뭐 학자, 뭐 정치가보다는 학자라는 이미지가 나는 조금
어. 음. 사람 사는 거는 팔자구나.
음.
풍요락도 석관정길 나대용 장군 생가. 여기가 나대용 생가 그리고 묘소인데, 생가는 저기 보이는데 묘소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현수엄마 잘 좀 공부해가지고 가르쳐줘. 오, 아, 야, 여기 제대로 됐구만.
음. 무궁화.
무궁화가 있네, 무궁화가.
음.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꽃, 꽃. 삼천리 강산에 우리나라 꽃.
아우, 그 여기에서 묘소는 삼 킬로미터가 떨어졌대요.
아, 삼 킬로미터?
<gasps> 오.
에이, 그럼 묘소는 못 간다.
십 년 동안 연구를 해가지고 거북선을 제작을 한 거야.
음. 십 년.
음. 아니, 배를 이제 만들었을 거 아니야.
어.
방죽골, 마을 앞 방죽골에서 첫 시험을 끝내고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일 년 전인 천오백구십일 년.
방죽골.
음.
방죽골은 어디야?
여기 마을 앞이 방, 마을 앞 방죽골. 그럼 마을 여기 아래 어디가 있나 보다.
그런가 보네.
음. 사천 승첩을 비롯하여 당포장?
사천 자기도 생각나지?
응.
거북선 마을.
응.
거기가 사천이고, 어.
응. 아, 거기가 승첩 대승했구나.
거기서 첫 번째로 그, 그 이 거북선 두 대 가지고 사천 거기 그 쭉 들어간 데 있잖아.
응. 응.
왜 해안 쭉 들어간 데.
응. 응.
거기서 승리한 거야.
어, 여기서 우리 사진 한번, 기념사진 한번 촬영할까요?
아, 그래야지.
어. 찍을까? 찰까? 응.
나중에 우리 시골 가가지고 저 송아지 키우는 거 어때?
어. 저 너무 귀엽다, 쟤네 둘.
엄청 귀엽지?
송아지인가 봐. 어.
저 형 동생이야.
진짜?
아.
한 놈이 큰 것 같고 한 놈이 작은 것 같긴 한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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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어?
어, 어.
저쪽이 형이고 이쪽이 동생인데,
저쪽이 어디야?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이 동생인 것 같지?
아, 저 지금 코, 코 빠른 놈 있지, 저놈.
어, 그놈이 동생이야?
저놈이 형이야.
그러니까 형, 걔가 좀 커 보여.
아, 걔가 좀 커잖아.
어, 조그만 놈을 열심히 먹으려고 애쓰고.
열심히 먹고. 어.
어, 어, <laughs> 눈이 똑같아.
어. 그리고 저, 저 형 동생은 서로 이렇게 형 쳐다보면서 따라해.
어, 응. 아, 그렇지.
저 따라하잖아, 저.
그렇지.
어. 서로 저기 코 비벼가면서.
어, 어,
쟤네들 사실 뭐 먹을 것도 없어.
어,
그냥 코, 그냥 저기 따라하는 거야. 코 비비면서.
어. 아니, 그러게. 저기서 뭐 먹어? 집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물인가? 수도?
먹을 것도 없어.
어. 그러니까, 어머머머, 어머, 쟤 좀 봐. <laughs> 어머. 어, 우리 봤나 봐. 어, 우리 봤나 봐. 어. 어, 진작에 열걸.
어.
아유, 이쁘다. 덥지? 그런데 진짜 형이 좀 크긴 크다.
아, 아.
동생이 좀 작아. 형의 반쪽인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게 물인가 봐. 물이 거기서 쫄쫄 나오나 봐. 어,
귀엽지?
어. 너무 귀여워. 친구들 데리고 왔네?
어?
친구들.
아, 또 왔네.
어, 어휴, 친구가 왔어. 걔는 약간 더 큰 것 같아.
어휴, 쟤는 친구가 아니라 뭐 형인데.
아, 그치.
어, 어.
색깔이 조금, 조금 더 형이야.
아, 늙었잖아, 벌써.
아, 그러네.
아,
어. 그래서 얘도 좀 먹고 싶은데 얘네가 비켜주질 않네.
어.
엄청 더울 텐데. 어, 그 왔는데, 어머, 안 비켜줘. 내민다, 내민다.
어우, 어우, 이야.
<laughs> 한번 해보는 거야. 야, 잘했어, 잘했어.
야, 그냥 밀고 들어오는구나.
야, 밀려나가네.
그냥 밀고 들어오네.
어, 그래갖고 밀려나가.
어,
오, 그렇지. 얘가 형은 확실히 형이다.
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어, 쑥 나가네.
뭐 싸움을 할 거야? 어쩔 거야? 어,
오, 야, 웃긴다.
비켜줘야지. <laughs>
그래서 이제 절로 이제 간 거야.
저놈은 누구야? 저놈이야?
아까 밀려나간 놈이지.
밀려난 놈이야?
어.
아, 아.
계속 그냥 혀만 다실 뿐이야.
어.
아, 여기가 물이겠지? 물이 쫄쫄 나오는데.
아, 물이 나온다고?
쫄쫄 나오는 것 같아.
아, 시원한 물 먹으러 갔구나.
그러니까 이제 물 먹으려고. 어, 어머. 그렇구나. 어, 니네도 덥지?
자, 바이.
어, 다음에 만나. 자, 이제 나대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주세요.
속 방지턱입니다.
나는 거북선 그러면은 이순신이 설계해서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응,
이순신이 이제 그 배 만드는 사람을 데려다가 만드는 건 줄 알았어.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응.
이순신의 아이디어인 줄 알았어.
잠시 후 나주 고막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내가 봤을 때 이순신의 아이디어 일 수는 없는 게, 이순신이 원래 수군이 아니고 육군이었거든.
응. 아,
아, 그래서 저기 함경도 이쪽에 근무를 했었지.
응. 아, 난 또 이순신이 수군인 줄 알았어.
아니야.
이순신 그러면은 거북선, 거북선 그러면은 바다.
이순신이 저 함경도 쪽에 육군으로 있다가 이순신이 백이 든든하잖아.
응.
유, 유, 유성룡이가 백 아니야.
아, 유성룡. 응, 응,
동네 선배. 어쨌든 <clears throat> 그 조선 왕 중에 가장 무능한 선조가 가장 잘한 게 있다면 이순신을 <clears throat>
응, 응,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주 특진, 승진을 시킨 일이, 일이라고 나는 보거든.
응, 음.
아, 그렇게 승진할 수가 없어.
이순신이?
아, 그렇게 승진을, 빠르게 승진할 수가 없거든.
어, 응,
근데 어쨌든 뭐 백, 백, 이순신 성격에 그, 그 자기 선배인 유성룡한테 백을 썼을 리는 없는데, 이제 원배 유성룡이가 봤을 때 이순신은 특출나니까 건의를 했고 했겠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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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선조는 그걸 받아줬고,
응,
그래서 해군 삼도수군 통제사 뭐 여기까지 된 거, 된 거지.
응, 응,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함경도 저쪽 위에 있다가 이제 아래 남도로 내려왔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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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삼도수군 통제사 되기 전에 전라 좌수영이 됐었잖아.
응,
전라 좌수사.
응,
전라 좌수사는 이순신.
응, 응,
그 다음에 전라 우수사가 있어. 저 진도 쪽에.
응, 응.
진도 쪽에는 이억기 장군이라고 있어.
이 어기?
이억기.
어, 그것도 처음 들어본 이름.
이억기는 나이가 어려. 열 몇 살이나 어려.
아,
근데 이억기는 왜 이렇게 빨리 승진했냐? 뭐 똑똑하기도 하겠지만 이씨조선의 그 전주 이씨야.
응, 응.
아, 그래서 아마 빨리 승진했을 거라고 보거든.
아, 아, 음.
근데 어쨌든 그냥 내 생각까지 넣어서 좀 얘기하면 이순신 장군이 육군으로 있다가 이제 해군으로 갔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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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순신 장군이 워낙 부지런하고 저 꼼꼼하고 전쟁 준비 뭐 이런 거를 철저히 하는 사람이니까 하여간 엄청나게 전쟁 준비 시켰지, 철저하게.
음. 음. 음.
그러는 와중에 에, 천오백구십일 년 임진왜란 나기 일 년 전 내 나대용이 여기에서 그, 그 거북선을 이제 실험을 끝내고 어, 이제 이순신을 찾아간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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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수, 여수 쪽으로 찾아갔어.
음. 음.
여수에 찾아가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이순신이 들어줬지.
음. 음.
오케이, 만들어. 이렇게 된 거지.
음.
그래서 나대용이가 거기에서 어, 거북선을 만들었고.
음. 음.
근데 참 이순신도 운도 좋아.
음.
이순신이 거북선, 나대용이가 거북선을 완성하고 거북선 실험을 한 게 그 왜군이 임진왜란이 터지기 바로 전날 포싸움, 포사격까지 딱 끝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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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러니까 일 년 전에 갔지, 나대용이가.
응. 응.
일 년 동안 만들었지.
응.
그래서 만들어서 포사격까지.
음.
그러니까 이 그 거북선 맨 앞에 그 용, 용, 입, 거기에도 포를 설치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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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거기 뭐 또, 또, 이 옆에도 포 설치하고 다 했거든.
음.
어, 그 실험을 그 전날,
잠시 후 어린이
음.
전날 딱 실험 끝냈는데
보호구역입니다.
음.
그 다음날 임진왜란이 일어났고 그 임진왜란이 이제 사월 십삼일인가 그래.
음. 음.
그러니까 사월 십이일 날 연습이 끝났고 사월 십삼일 쳐들어왔는데 이순신이 쳐들어왔다는 말을 들은 거는 그로부터 삼 일인가 사 일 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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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월 십칠일 날 쳐들어왔다는
음.
잠시 후
거를 이제 딱 들었지.
음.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싸움이 시작된 거야.
음. 아, 그래서 이제 사천 승첩이 일어난 거구나.
그렇지.
그때. 아.
그래서 이제 나대용의 거북선하고 음. 연관이 돼 있으니까 이순신이 그때 당시에 거북선이 이제 자료가 확실치 않은데 두 대인가 세 대인가를 만들었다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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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이순신이 아주 정치적 이렇게 저기 의지하는 이순신이 의지하는 그 정, 정발 아니야 정 하여간 나이가 한 칠십 살 된 그 나이 많은 그 장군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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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장발, 정발, 정. 하여간 그 사람 죽었을 때 엄청나게 슬퍼했는데 그, 그 여수가 본영이거든.
음. 음.
그러니까 이순신 전라 좌수사 좌수 진영의 본영은 여수야.
음. 음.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게 거기에서 하면 안 되겠거든. 그래가지고 경상도 쪽으로 옮겨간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거기 가서 싸움을 한 거지.
음.
그 당포, 옥포 뭐 이런 데가 다 여수 쪽이 아니라 저쪽 경상도 밑에거든.
음. 아니, 그러니까는 뭐 그러니까 거기가 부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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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래가지고
부산이 아니라 옥포.
거기 저 한산 대, 한산도 어 뭐 사천 밑에 또 이런 데야.
어. 어.
싸움 주로 싸움터가.
아.
거기 가서 싸움을 했지.
음.
그래서 내 기억으로 이제 첫 번째 싸움이 이제 옥포, 당포 이제 이쪽에서 첫 번째 싸움을 했는데 거기서는 저걸 안 썼어, 거북선을.
음. 음. 음.
거북선을 처음 쓴 게 어디냐면은 사천이야. 아까도 얘기했지.
음. 음.
사천 그 이렇게 우리 봤잖아. 사천에 그 큰 다리 새로 놓여진 다리 있고 쭉 사천 쭉 올라갈 수 있고 어
어. 어, 거기에 거북선. 응. 거북선 모양 있었잖아, 거기에.
거북, 거북선 마을도 있고.
음. 아, 거북선 마을 있고 거북선 모양 있는데 거기가 거기에서 싸운 거구나?
그래서 거기가 거북선 마을이야.
아. 거기서 처음으로.
어, 그 거북선 마을 바로 앞에 거기에 거기 거기에서 이제 이순신 장군이 이제 대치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쪽 그 골짜기 쭉 들어가서 쭉 들어가서 왜군이 열세 척인가가 거기서 이제 대치를 하고 있었는데 이 물이 쫙 빠지니까 그놈들이 안 따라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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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안 따라와.
음.
그냥 가만히 대치만 하고 있는 거야.
음.
그랬다가 질 것 같으면 이제 그 육지로 올, 기어 올라가려고.
음.
근데 이제 썰물이 딱 돼가지고 물이 쫙 들어와.
음. 음.
그래가지고 이순신이 거북선 두 대, 두 대로 그냥 이제 들어간 거야.
음.
근데 거북선의 역할은 뭐냐면 그냥 이, 그냥 싸움이 아니고 대장, 대장선 있지, 대장선.
음. 음.
왜구 대장선이 있을 거 아니야.
음.
그건 그냥 드러나거든. 대장선은 조그만 그 배가 그 선을 호위해.
음. 음.
예. 이제 딱 이제 그렇게 이루어져 있거든.
음.
그러니까 대장선을 그냥 뚫고 들어가면서 대포 날리고 막 이래.
음. 음.
어. 그래가지고 두 대가 들어가서 막 회, 휘 줬어.
음.
그러니까 일본은 가장 자신 있는 싸움이 뭐냐면은 칼을 가지고 백병전이야.
음. 음.
어, 그냥 상대방의 배에 올라타 가지고 그냥 백병전이 아주 주특기거든.
음. 그러니까 그냥 칼싸움.
어, 칼싸움.
음.
그래가지고 걔네들의 전략은 뭐냐면 배를 최대한 붙인다.
음. 음.
어, 그래가지고 배를 붙인 다음에 뛰어넘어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칼싸움으로 한다, 이제 이 전략이거든.
음. 음, 근데 거북선은 뛰어넘어 갈 수가 없구나.
뛰어넘어갔다가 그냥 똥구멍 찔리고 그냥 발 찔리고 해가지고, 어?
어.
그런데다가 이 거북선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게 아니라 싹 돌아가지고 그 대장 배의 옆구리를 찔렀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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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원래 배는 앞이 튼튼하고 옆구리는 저 허접이야.
어.
어.
그리고 이제 거북선이 쓸 수밖에 없는 게 이 거북선 우리 저기 저 여수에 가서 거북선 봤지만 거북선의 배는 이 노를 한 사람이 짓지 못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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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몇 명이죠? 보통 네 명이잖아.
거북선?
거북선 뱃노질 하는데 네 명 붙잖아. 이 안에서 거북선 안에서.
어, 네 명보다 훨씬 많지.
어? 훨씬 많았나?
그럼.
어, 하여간 한 사람이 아니야.
어.
그러니까 네 명 이상이 붙으려면 그 노가 얼마나 튼튼하고 얼마나 커야 돼.
아, 한, 노 하나에?
노 하나.
아, 노 하나에 네 명이라고?
그랬을, 그랬을걸? 두 명인가?
아, 두
전방에
네 명?
명인 것 같았는데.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아, 그래? 좀 살, 어, 한번, 그건 가서 살펴보고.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음,
근데 일본 배는 노 하나에 이게 그 노질하는 사람 한 사람이야.
음. 한 사람이야? 아,
그러니까 거북선하고 그거하고 그냥 붙어버리면은 그 노가 부러져.
어, 그러겠네.
어, 노 부러져, 쳐박으면 그냥 갈라져 막 이렇게 되거든.
어, 어,
그러니까 처음으로 사천 전투에서 두 대가 들어가가지고 그냥 뭐 해줬지.
응, 응, 어,
근데 이제 이순신 장군은 그 거북선에 타지 않고 그 이순신 장군은 이제 대, 대장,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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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장 그 판옥선이 있거든. 그 판옥선을 타고 이제 뒤따라 들어간 거야.
음, 음,
막 해, 거북선이 헤쳐놨는데 뒤따라 들어갔지.
음, 음, 음,
근데 너무 배짝 들어간 거야. 그래갖고 거기서 총상을 입었잖아.
어, 어, 어,
사천에서 총상을 입었어. 어, 이순신 장군이. 어, 그래가지고 이순신 장군이 그 선조한테 또 유성형한테 일 년 뒤에 편지를 썼는데 그 편지의 내용을 읽어보면 사천 전투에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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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 이제 일 년 전에 어, 총상을 입은 게 아직도 뭐 고름이 나고 낫질 않는다.
음, 음,
어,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칼 뭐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든지 이런 내용이 자, 이게 장계에 써져 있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 유명한 일화가 뭐냐면 사천 전투에서 거북선 두 대로 어 완전히 이제 그냥 아주 열두 대를 열두 대의 배를 완전히 침몰시키고 한 척을 남겼어.
음, 음, 음. 대파를 한 거야. 음, 음, 음,
그거는 이제 한 척 남긴 또 이순신의 전략이거든.
음.
어.
뭔데?
그 전략이 뭐냐면 완전히 그냥 다 때려부시면 이게 육지를 통해서 가다가 우리나라의 민간인을 이제 죽이고 막 또 괴롭힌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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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한 척을 딱 남겨두면
음.
전방에
이놈들이 이제 패전놈들 거기
거기에,
사고 다발 주의
타가지고
어,
구간입니다.
나와서 배로 간다는 거지.
어,
그래가지고 예상 딱 떨어지게 그냥 그 다음날 아침인가 저녁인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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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아있는 놈들 때려 싣고 나오다가 그냥 거기서 폭망했지.
음, 음. 때- 아, 그래?
이순신한테. 어, 사천 거기 우리 봤잖아.
어, 어,
사천 나오다가 왼편으로 가면은 경상도거든.
어, 어,
가다가 거기 숨어 거기 숨어 있는 데 있었지.
어, 음, 음,
생각나지? 거기서 숨어 있었어. 어, 그러다가 거기서 눈에 띄어갖고 그냥 아주 그거까지 아주 완전히 부서 어, 어, 망했지 걔네들.
어,
그래가지고 거북선을 그렇게 실험을 이제 했잖아.
음, 음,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자신감이 생겼지. 이순신 장군도 또 우리나라 수군들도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이제 그 이후 전과 후에 변화된 건 뭐냐면 이순신 장군이 이제 전쟁에 나가면은 전쟁에 나가면은 판옥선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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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판옥선. 그 판옥선에 몇 명 탈 것 같아? 거기 한 백 명 이상 타거든. 어, 백이십 명 타고 이래.
음, 음, 엄청 크네.
어, 엄청 크지. 우리 그 판옥선 들어가 봤잖아.
음, 음,
근데 잠을 육지에서 안 재워.
음.
배에서 재워.
왜?
그게 왜냐면 탈, 탈, 탈병할까봐.
아, 탈영할까 봐?
어, 탈영할까봐.
어, <laughs>
어, 탈영할까봐 배에서 재워.
어,
어, 그러면은 사실 그 배에서 잔다는 게, 아유, 그 뭐 바닷물 흔들리겠지, 뭔, 뭐, 그러잖아.
음, 음. 옛날엔 약도 없었을 텐데.
아, 그럼.
어떻게 했지?
그래서 배에서 재우다가, 그 다음에 뭐 완전히 그냥 뭐 대승을 거두고, 그 다음부터 이제 육지에서 재웠다잖아.
음, 음,
그 뒤부터는 이제 그냥 전국에, 전국까지는 아니어도 이 호남 지역의 피난민들이 이제 몰려드는 거지.
음, 음, 음,
어.
음,
그 이순신 장군이 한 번도 패한 적이 없어.
음.
어, 한 번도 패한 적이 없어. 전혀 한 번도 무패야.
무패야? 어,
약 오백 미터
그래, 대단.
우리나라 장군 중에
전방에 팔십 킬로미터
음,
어, 무패인 장군이 몇 있거든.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음,
이순신 장군이 가장 그, 그 많은 싸움에서 전승이고, 그 다음에 또 유명한 게 이성계 장군이야.
음, 음, 음.
이성계가 무패야. 이성계가 무패.
그럼 싸움 엄청 잘하는 거네.
어, 그 다음에 고려 고려 태조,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음,
고려 태조의 유금필인가라고, 유금필인가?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아, 잊어버렸네.
음,
하여간 그 장군 하여간 네 명이 있어. 무패야, 무패.
음, 음.